안녕하세요, 건빵입니다. 제가 저번에 존윅 1편 영화 리뷰를 했었는데 반응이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그리고 댓글로 다양한 영화를 추천해주셨는데 이퀄리브리엄이라는 영화를 가장 많이 추천해주셨어요. 사실 존윅 1편 시청 이후에 완벽한 현실 고증과 디테일이 너무 만족스러웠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기대가 돼요. 그럼 가시죠.
So we have created a new arm of the law.
다시 보자.
So we have created a new arm of the law.
이게 실제 사격보다 훨씬 재밌어 보이는데요?
The Grammaton Cleric, whose sole task
사격을 태보처럼 만들어버렸네요, 여기선. 엄청 노렸는데 그냥 뛰어나오네. 이게 경찰들 제식소총인데 그 G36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저 총이 틈만 나면 기능 고장이 나는 별로 안 좋은 총인데 저걸로 연사를 막 갈겨버리네요, 그냥. 무슨 부대인데 틀림이 없어. 바닥에다 뜨면 뭐 필요한 사람이 알아서 파밍도 해가고 좋잖아요. 아니, 특수부대라는 애들이 사격 자세가 무슨 람보처럼 쏘네 애들. 아, 주인공이 배트맨이네. 대놓고 중앙으로 진입하는데 한 발도 못 맞춰. 9mm 총은 항상 이렇게 두 손으로 파지해야 돼요. 꼭 두 손으로. 이 총은 또 뭔 혼종이야. 베레타 M9에 뭐 이상한 게 달려있는데 이게 화염 분출구가 없으니까 그 compensator도 아니고 길이가 짧으니까 소음기도 아니고 뭐 근접전에서는 뭐 컴팩트가 더 유리하니까 한마디로 그냥 뻘총이죠.
The gun katas. Through analysis of thousands of recorded gunfights, the cleric has determined that the geometric distribution of antagonists in any gun battle is a statistically predictable element.
뭐야 이게. <laughs> 이게 훨씬 재밌어 보여요, 사격보다.
The gun kata treats the gun as a total weapon, each fluid position representing a maximum kill zone, inflicting maximum damage on the maximum number of opponents while keeping the
확실히 영화라서 엄폐물은 필요 없다 뭐 이런 것 같아요.
Efficiency makes the master of the gun katas an adversary not to be taken lightly.
응?
You what?
제정신인가? 저 총이 발터사의 그 WA2000, 이 WA2000이라는 총인데 하나로 거의 한 1억 정도 하거든요. 근데 저 저격소총을 scope를 떼고 돌격소총으로 사용한다. 저분이 엄청 돈이 많지 않나. 솔직히 개 잡을 때는 그냥 22구경 하나면 충분해요. 아, 그리고 이 장전 소리도 샷건 소리 절대 아니에요.
Cover me, I'm going in.
그리고 이게 진짜 중요한데 이 총이 HK사의 G36이라는 총이거든요. 이 총은 5.56mm 탄을 먹어요. 그럼 당연히 이 거리에서 사격을 하면 관통상이에요. 그런데 아군과 이렇게 직선상에 적이 놓여있는데 갈긴다는 건 그냥 아군도 죽이겠다는 뜻이거든요. 뭐 배트맨은 무적이라 상관없긴 하겠지만요. 실제로는 사격장에서 총구가 사람을 향한다. 이건 뭐 감독님한테 엄청 혼나야겠죠.
이 뭔 개소리야!
이거 봐요. 배트맨은 무적이라 했잖아요, 제가. 현실에서 이랬으면은 이미 온몸에 구멍 났어요. 이거 연기가 왜 나는 건지 모르겠는데 9mm 탄으로 이만한 연기 절대 안 나요. <laughs> 아, 손 모양 미쳤다 진짜. 이게 제가 되게 옛날 영화나 한국 영화에서 되게 안타까운 점 중에 하나인데, 사격 시에 다가가지 말고 물러서야 돼요. 그러니까 조준을 하잖아요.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조준한 상태에서 이렇게 다가가요. 여기는 뭐 심각하네. 한 손으로 이렇게 다가가는데 그러면 안 되고 잡았으면 바로 이렇게 물러나면서 이렇게 조준을 하고 있어야 돼요. 왜냐면은 상대방이 가까이 와서 어떤 짓을 할지도 모르고 최소한의 거리가 벌어져 있어야 저도 대응을 할 시간이 생기거든요. <laughs> 아니 얘는 총에 또 이상한 짓을 또 해놨어요. 이게 이게 뭔 소리냐면 M9 탄창이 15발짜리거든요. 근데 15발짜리 탄창에 이렇게 막 이상한 게 나오게 이렇게 설계를 해놨으면 10발도 안 들어간다는 뜻이거든요. 멀쩡한 총 놔두고 왜 타격기로 가는지도 이해가 안 되고, 저렇게 잡으면 총구가 자신을 향하고 있으니까 총구 포지션도 위험하고, 그리고 M9은 슬라이드 분리 고질병으로 유명하잖아요. 이런 내구성 의심 있는 총을 타격기로 사용한다는 건 좀 문제가 있겠죠. 아, 얘는 더 심각하네. 총을 들고 있는데 헬멧을 맞고 반격을 안 해요. 맞는 거 좋아하는 애들인가? 아! 핑거 세이프. 아, 사격을 안 할 땐 항상 손가락 조심해야 돼요. 사격이 들어가면 그때 손가락을 올리는 거예요. 미미. 야, 또 이러네. 이 긴 시간 동안 가운데 서 있는데 한 발도 못 맞춘다. 이런 경계병 잘못 뽑은 거죠. 아니, 10발짜리 탄창 몇 발이 들어가는 거야. 이 연사 속도가 엄청 빠른데 이거 제가 한번 실험해 볼게요. 이게 연사 속도가 사람이 이 정도가 나오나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겠어요. 당길 수 있는 한 가장 빠르게 당겨보겠습니다.
Nope. 이게 뭐야 이게. 아, 존윅 2나 봐야겠다 가서. 아. 영화 자체는 뭐 되게 재밌게 봤고요. 액션은 아무래도 제가 가장 최근 본 영화가 존윅이라서 그런지 좀 차이가 많이 나네요. <laughs> 다음번에는 제대로 된 영화를 찾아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다른 영상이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